다음 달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장거리 운전 계획 중인 분들 많으시죠? 장거리 운전은 오랜 시간 운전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피곤할 수 있어요. 이때 조수석에 탄 동승자가 즐겁게 운전할 수 있도록 배려해준다면 더욱 안전한 운행이 될 수 있을 텐데요. 오늘은 장거리 운전 시 조수석에 탄 동승자의 배려 네 가지를 준비해봤어요. 바로 가보시죠. 첫째, 말동무가 되어주세요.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면 운전자는 졸음이 쏟아질 수 있어요. 졸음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는 말 안 해도 아시죠? 따라서 운전자의 졸음이 달아나도록 옆에서 계속 말을 걸어주면 안전운전에 도움도 되고 함께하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둘째, 내비게이션을 조작해주세요. 주행 중 길을 잘못 들었을 때 운전자가 내비게이션까지 조작하면 집중력이 흐트러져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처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. 따라서 조수석에 탄 동승자가 내비게이션을 조작해주는 센스 꼭 기억하세요. 셋째, 대시보드에 발을 올리지 말아주세요. 간혹 다리가 불편하다는 이유로 대시보드에 발을 올리는 경우가 있죠. 이 행동은 사이드미러를 가려 시야를 방해할 수 있고 사고 발생 시 에어백이 터졌을 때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어 대시보드에 발을 올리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. 넷째, 과한 운전 조언은 참아주세요. 운전자마다 운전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사고 날 정도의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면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. 이 행동은 오히려 운전에 대한 집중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며 동승자의 과한 반응에 운전자가 놀라 사고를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이랍니다. 이렇게 오늘은 장거리 운행 시 동승자의 배려 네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. 모두의 안전을 위해 조수석에 탄 동승자의 배려도 꼭 필요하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곧 다가올 추석 안전하고 즐거운 귀성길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!